2022년 새해 임인년 호랑이띠의 해입니다. 용맹한 기운 그리고 미래에 대한 희망 등을 품고 있는 호랑이 관련 특별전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네, 첫 소식 김진중 기자가 전합니다.
산군 산신령이라 불리며 오랜 세월 우리 역사 속에서 신으로 섬겨져 온 호랑이. 은산 별신제에 사용했던 산신도를 비롯해 삼재를 막기 위해 만든 부적판에도 기운 넘치는 호랑이의 모습이 새겨져 있습니다. 호랑이의 용맹함에 기대 나쁜 기운을 물리치고자 했던 조상들의 풍속이 담긴 흔적입니다. 88 서울올림픽에선 호돌이로, 평창 동계올림픽에선 수호랑으로 두려운 존재이자 숭배의 대상이었던 호랑이는 시대가 흐르며 대한민국을 알리는 친근한 마스코트로도 활약합니다. 임인년 흑호의 해를 기념해 국립민속박물관에서 마련한 특별 전시입니다. 유물과 영상 등 70여 점의 전시 작품 속엔 호랑이의 나라 대한민국의 모습이 고스란히 투영돼 있습니다.
호랑이는 예전부터 우리 문화 속에서 안 좋은 일들 아니면 나쁜 일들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그러한 존재의 동물이었습니다. 다양한 호랑이 관련 풍속들이나 호랑이가 어떻게 우리 문화의 자리를 잡아 왔는지를 전시를 통해서 아실 수 있습니다.
오랜 세월 우리의 삶과 함께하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동물 호랑이. 2022년 새해엔 국민 모두가 코로나19를 극복하고 호랑이처럼 용맹한 기운이 가득한 한 해가 되길 우리 모두 소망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제 사인검 사전 예약 받는다고 이렇게 영상을 올렸더니 많은 분이 보셨습니다. 가격이 얼마냐? 중요한 건 가격이죠. 그런데 뭐 저도 완전히 완성품이 나와야 가격이 나오는데 오늘 많은 분이 질의가 오셨어요. 그래서 전화번호만 다 적어놨죠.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정해놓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했는데 오늘 어바웃로 다 해야 될 것 같아요. 방금 요 영상 바로 앞에 2022년 임인년 이 흑호의 해다 라는 걸 말씀드렸는데, 지난 방송을 할 때 제가 조금 잘못 말씀드린 게 있어요. 보면은 지금 여기가 임인년인데 이건 양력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음력으로 해야 정월 2월 달부터가 임인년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이제 평일에도 보면 여기 이제 자축인묘 진사오미 뭐 이렇게 띠마다 그 표현하는 그 한문이 있는데 여기 인자 있죠. 요 12월 원래 1월 달은 뭐 lunar calendar 그 음력으로는 안 맞죠. 이제 지나가면 여기도 뭐 무인일, 여기도 병인일 뭐 이렇게 있는데 실제로 임인년의 인월이란 것은 1월달이 인월입니다. 인월. 인월에 이게 병인일, 이날도 맞고요. 해당이 되고 18일이 임인일이에요. 그래서 이게 아주 가장 사인이 맞아떨어지는 날이다. 이렇게 임인년, 인월, 인일, 인시 18일 날, 6일 날 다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뭐 사람들이 물어요. 아, 진짜 뭐 그때 만들었냐? 만들었다 뭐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아예 방송국을 중도일보라는 신문사를 불러서 그날 영상도 찍고, 영상도 이제 유튜브에 내보낼 영상도 만들고, 취재도 해서 신문 기사도 올리고 이렇게 하면 공식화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이제 그날 칼 한 자루를 2시간 내에 절대 못 만듭니다. 나무 활도 2시간 내에 못 만들죠. 그러나 그때 이제 재를 준비해서 불을 넣고 그 인월, 인년, 인월, 인시, 인일, 인시에 양의 기운이 가장 성한 그 시간에 새벽 3시에서 5시 사이에 불을 넣고 타조 한번 때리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개를 준비를 해서 불을 넣고 때려서 두고 나머지 작업은 이제 뭐 연마하고 상감 내고 뭐 검지 만들고 나머지는 나중에 할 일이야. 2시간 만에 절대 한 자루 못 만듭니다. 여러분들 그 시간 동안 몇 개를 만들겠어요. 그 오해는 하지 마시고 그 시간 동안 우리는 대략 몇 개의 검을 뭐 아니면 뭐 30개다 또는 뭐 40개다 이렇게 딱 정해놓고 그거만 타조를 해서 이렇게 할 것이고, 그런 또 인년, 인월, 일일, 인월이 이제 그 1월 달에는 인월인데 뭐 2월 달에도 있어요. 음력 2월이면 이제 양력으로는 3월 달인데 이때도 뭐 그 여기 보면 갑인일이 있고 뭐 병인일이 있고 이때도 있어요. 이때는 인월이 아니기 때문에 <coughs> 죄송합니다. 그때는 3인검이 되는 겁니다. 4개가 맞으면 4인검이고 그것도 4인, 3인검도 역시 만들 거죠. 자, 그래서 가장 이 역학을 하는 분한테 물어봤어요. 임, 언제냐? 정월 달에 18일이 임인일 가장 좋은 날이다. 그래서 그 날하고 또 6일 날도 인자가 들어간 날이에요. 그때도 4개 시간이 맞아요. 그때도 하고 양쪽에 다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한테 그날 와서 이제 현장 만드는 장면도 보시라, 개방을 하겠다, 신청하면 개방을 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뭐 그 또 고객들 중에서는 예약하신 분 중에서도 뭐 무속을 하시는 분이 있는데 뭐 제사를 지내겠다, 기도를 하겠다 이렇게 하니까 뭐 저는 집사람이 교회 다닙니다. 그럼 저는 이제 약간 그 편하게 다니는 스타일이고 집사람은 또 철저하니까 아, 우리는 제사는 못 지낸다. 그 방송 취재 와서 하게 하고 기사 나가게 하고 그 당일에 맞춰서 검은 만들더라도 타조는 하더라도 제사 같은 건 미신이 갈 수 없다. 뭐 그렇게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아, 뭐 그런 거 가지고 또 부부지간에 싸울 수도 없고 그렇게 하자. 그 사인검의 자료에 왕조실록, 조선 왕조실록에도 보면 그때 뭐 타조를 해서 만들면 되지 그때 제사를 지내라 뭐 이런 얘기는 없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뭐 그 금에 관한 제사를 지내고 싶은 분들은 그때 만들어진 칼이니까 자기가 받아가서 제사를 지내든지 뭐 그건 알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만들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구상을 해봤어요. 요번에 12년 만에 뭐 올해 오고 내년 오니까 12년 만에 오는 해니까 요번에 좀 잘 좀 준비해야지요. 그래서 이제 원래는 이런 검입니다. 그죠? 검, 사인검. 자, 이것은 조각, 현재 조각까지 이 앞면에 보면은 27자의 산스트리어가 파져 있죠. 귀신을 쫓고 재앙을 막아내는 뭐 그런 글자가 있고요. 또 28 불도출생을 비롯한 28개의 성자가 이제 그려져 있는데, 이것이 이제 보통 말하는 뭐 부적 같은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귀신을 쫓아내고 재앙을 막아낸다. 뭐 재수가 있다. 사람이 뭐 그 살면서 열심히 공부도 해야 되고 일도 해야 되는데 재수도 있어야 돼요. 재수 없으면은 열심히 하는데도 안 풀리고, 또 재수 있는 사람은 어떻게 뭐 비트코인 사는데 돈이 올랐다든지 뭐 땅을 사는데 올랐다든지 재수도 운도 좀 따라줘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사인도라는 것이 유래를 보면 조선 태조 때부터 사인도에 관한 얘기가 조선 왕조실록에 계속 나옵니다. 그런데 가장 그 뚜렷하게 실록이 조선 왕조실록에 기록된 것 중에 하나가 선조 때 둘째 공주가 신흠대감 집에 시집을 갔는데 그 집에 귀신이 끓고 닭이 죽고 종들이 밤에 귀신 봤다 그러고 이렇게 뭐 집안이 흉흉하니까 신익성이라는 그 부마 선조대왕의 둘째 공주의 사위, 이제 남편이죠. 사위가 이제 장인인 선조대왕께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 내가 사인검을 하나 만들어 줄 테니까 가져가거라. 그래서 사인검을 만들어 줬는데 그 아버지 신험대감한테 갖다 줬어요. 근데 신험대감이 칼을 갖다 줬는데 뭐 종이 다과를 내오다가 잘못해서 칼을 이제 딱 닦고 이렇게 닦고 좀 기둥에 세워놨는데 이렇게 떨어졌어요. 이렇게 떨어졌는데 튀면서 벽에 꽂혔는데 벽에서 귀신이 피를 흘리고 나왔더라 하는 게 왕조실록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신험대감이 시를 지었는데 사인도가라는 걸 지었어요. 사인도. 검은 이제 뭐 양쪽에 날이 있는 것이 검이고요. 한쪽에 날이 있는 것은 도인데, 뭐 우리 한자로 하면 칼검자, 칼도자 그게 그건데 이제 구분을 굳이 하자면 그렇죠. 근데 사인도라는 노래를 지었어요. 그 내용을 보면 한문으로 이렇게 거창하게 지었기 때문에 다 소개할 수는 없고, 뭐 산에는 귀신이 있고 물에는 이무기 있고 옛날에 물귀신 뭐 이렇게 하죠. 그러니까 그것들은 밤에 돌아다니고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구나. 그런데 나는 그것을 제어할 길이 없었는데 그 기세들이 대단하고 그래서 제어할 게 없었는데 사인검을 가지게 되니 내 기운이 그들을 하나도 두렵지 않고 지신을 두렵게 만들고 천신과 통하네. 그래서 이 검을 받고 나서 그 신험대감의 집에 그런 그 모든 그 복잡한 문제들이 귀신 나오는 문제들이 해결이 됐다고 합니다. 뭐 믿거나 말거나 이제 그런 실록이 기록된 얘기니까요. 뭐 역사적인 얘기죠. 또 하나 더 하면 우리가 간도와 만주 지역을 얘기합니다. 고구려의 후손들이 사는 곳이죠. 지금은 홍룡강, 요령, 길림, 서해 이제 중국 땅으로 되어 있는데 거기에 해란강이라는 큰 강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고구려 시대 정도 이제 되겠죠. 해라는 오빠와 란이라는 여동생이 살았는데 이무기가 와서 그 마을을 덮치고 그 마을을 장악해서 사람들을 잡아먹고 그 사람들을 종으로 부렸대. 그리고 자기 부모도 죽이고, 그래서 해는 죽이려고 하는 걸 막 그 란이라는 여자애가 통사정해서 목숨만 살려주라 강에 던졌는데 강에 물에 떠내려가다가 가까스로 물에서 나와서 이제 물가에 이제 바위가에 늘어져 있는데 스님이 보고 구해줘서 그래서 이제 복수를 하려고 5년 동안 무술을 닦았어. 스님 보고 5년이 지나고 나서 내가 복수를 하러 가겠습니다. 그래, 한번 해봐라. 야, 그래가지고는 안 된다. 이 칼을 가지고 2년 동안 검술을 배워라. 그 칼이 바로 이제 이 사인검이라고 해요. 사인검. 그래서 7년 만에 고향에 돌아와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죽고 거의 폐허가 되고, 그 다음 날이 란이 자기 여동생이 이제 제물로 바쳐지는 날이래요. 그래서 란이 그 다음 날 궁에 들어가서 이 사인검을 가지고 그 악마를 해치고 그 마을이 다시 살아났다는 그런 이제 사인도에 관한 우리 그 전설도 있습니다. 자, 뭐 얘기가 다들 빠졌는데, 자, 어떻게 만들 것이냐? 자, 사인검이죠. 사인검은 우리가 손잡이까지 은을 넣고 이렇게 하는 것은 500만 원짜리입니다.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 왜 그렇게 비싸냐? 지금 여기에 이걸 파고 조각을 하죠. 여기에 사입, 은, 금, 동 사입을 하는 게, 이 사입하는 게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이 아주 고도의 기술이라 하나. 그래서 이게 이거 하는 그 전문 노인 있는데 맡기면 한 자루에 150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뭐 칼값이 비싸질 수밖에 없죠. 근데 지금 뭐 우리 공장에서 이렇게 좀 대량으로 해보려고 이렇게 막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금에 보통 동사입을 합니다. 금사입 하면 엄청 금이 많이 들죠. 비싸죠. 뭐 너무 1000만 원 넘어가겠죠. 은사입을 합니다. 은사입도 이번엔 처음 시도해 보는데 좀 비쌀 겁니다. 근데 가격이 지금 은사입은 정하지는 못했어요. 현재 동사입을 하고요. 또 금분도 넣고 또 조각도 하고. 그래서 이제 지금 동사입을 한 것은 현재 350만 원에 팔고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조각만 이렇게 넣어서 하는 것은 250만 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사인참사검이라고 궁중박물관에 있는 모양을 똑같이 만들 거예요. 요번에 나온 게 이제 삼조고 있는데 고구려 환도대도에 나오는 거죠. 삼조대고 대도의 장식을 이용해서 이 동사입을 하게 되면 300만 원에 그렇게 팔 예정입니다. 자, 요건 이제 이때까지 있었던 거고, 아, 이게 참 좋기는 하나, 벽사의 기능, 재수가 좋고 재앙을 막아내 귀신 좋고 좋긴 한데, 아, 나는 검을 쓰는 사람인데 배기를 해야 되는데 돈은 모르지만 검은 안 된다. 그래서 이번에 도로 만들었어요. 이렇게 도로 사인 도를 만들었는데 별자리도 넣고 사서 들여다 넣었어요. 자, 이렇게 만들고 나서 보니까 또 아이고 나는 혈이 있어야 된다. 사인도를 만드는데 이건 무혈이죠. 그래서 또 혈조 있는 걸 원하는 사람이 있어요. 소리 수련할 때. 자, 그래서 이렇게 제가 또 설계를 했습니다. 혈조 있는 걸로 이렇게 2분의 1 정도는 혈이 있고 2분의 1 정도는 혈이 없는 걸로 해서 만들려고 한 30개, 20개 만들려고 지시를 오늘 또 했어요. 예쁘게 잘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여기에 접세검이거든요. 10번 접은 접세. 대나무 다다미 집단 잘 베어지고요. 벽사의 기능을 가지면서도 도검, 완벽한 그 어떤 도검보다 잘 베어지고 검도용으로 잘 쓸 수 있는, 그래서 두 가지 역할을 잘 할 수 있는 검을 만들었어요. 마찬가지로 가격이 중요하겠죠. 우선 요런 벼름검, 조선 벼름검식으로 이렇게 검집 만들고 띠도 만들고 이렇게 만들어서 동상암까지 하게 되고 요 날이 들어가게 되면 350이 되고요. 그래서 동상감이 안 들어가고 그냥 조각만 들어가면 260. 그 다음에 나는 이런 뭐 조선검 스타일이 싫다. 실질적으로 일본식 도금에 검도 배기용으로만 쓰겠다 하는 분은 여기 쩌바 호랑이 쩌바 호랑이 후지 카시라 다 호랑이 넣어서 검신, 아까 여기 무혈조를 할 때는 이 검신, 그 다음에 아까 반혈이죠. 그렇게 해서 접세로 할 경우는 상감을 들어갔을 경우, 동상감 들어갔을 때는 220, 안 들어갔을 경우는 190. 뭐 비싸지 않죠. 그건 뭐 그냥 그 조각 상감값, 그 다음에 동상감값만 넣은 거예요. 더 뭐 비싸진 거 없습니다. 자, 그런데 사전 예약, 지금 만든다고 이제 그날 만든다고 사전 예약을 하는 분들한테는 10% 혜택을 드리는 거죠. 예를 들어 뭐 250만 원짜리면 25만 원이 빠지고 350만 원, 35만 원이 빠질 수 있도록 사전 예약을 하겠습니다. 또 이제 은상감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가격이 지금 나오지 않는데 그런 분들은 이거 좀 시칼인데 이거 말고 요번에 우리가 그 고려 전통 기술이 때려서 만드는, 단조해서 만드는, 접은 게 이 검처럼 뭐 10번 접지는 않았어요. 한 5번 정도 접은 거로 아주 아름다운 식칼 사인도를 만들었어요. 그것을 선물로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그 인터넷에 보니까 뭐 옥션이니 뭐니 보니까 중국서 들어오는 사인도가 엄청나요. 근데 중국서 들어오는 거는 가짜입니다. 왜? 이 범을 신성시하고 이 우리 절에 가도 산신각에 뭐 범을 타고 있는 산 신령이 있고, 뭐 우리 이 한국에서만 범을 숭상하지 중국은 용이지 범은 아닙니다. 중국의 어느 서적에도 사인검이라는 말은 없어요. 또 사인검이라는 것이 중국에서 만들어서 막 팔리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날짜 맞춰서 만들겠습니까? 가짜 아닙니까? 아무데나 만들고 사인도 장식도 아니고 일자도 만드는 것도 아니고 그 중국 들어온 그걸 가지고 어떤 그 뭐 검으로서 아름답지도 않지만 아주 조잡하지만 그 날짜에 맞지도 않고 누가 만드는지 언제 만드는지 믿을 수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고려도검에서는 반드시 이렇게 인증서를 발행합니다. 사인검 3,5천 누가 언제 만들었다는 것을 반드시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인도에 대해서 궁금한 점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나 꼭 갖고 싶은데 돈이 없어. 그러면 와서 얘기하십시오. 우리 공장에 와서 자비라도 도와주시고. <laughs> 하여튼 뭐 농담이고요. 원래 이 사인검이라는 것이 역할이라는 게 뭐냐면, 뭐 저는 교회 다니니까 그런 건 따지는데 보통 일반 사회인들은 삼재라고 하잖아요. 삼재라는 게 어떤 무기나 전쟁 이런 것부터 뭐 강도를 만나서 칼을 맞는다든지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역병, 병에 걸리는 거, 또 세 번째 재물을 축나는 거, 이 세 가지 삼재라고 하는데, 그런 삼재 같은 것이 없고 평안하고 좋은 기운만 있어서 참 열심히 일하고 노력하면서도 또 운도 따라줘서 모든 일이 잘 되는 그런 한 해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